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여러분, 조선 말기에 미국의 이제 선교사님들이 이제 한국에 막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고 이제 막 교회가 세워지면서 구원받는 조선 사람들이 이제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또 교회가 많이 세워지게 되고요. 근데 교회 안에 그 당시에 큰 갈등이 있었습니다. 어떤 갈등이었냐면 그 양반과 또 가장 그 당시 천한 계급이었던 백정이 함께 예배를 드린다는 사실이었어요. 양반들은 목사님에게 와서 선교사님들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우리가 아무리 그래도 백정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같이 밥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자, 그때 한 선교사님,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 다 하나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교회 안에서 차별이나 계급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자, 그래서 그 교회가 백정 최초로 장로가 탄생하고 또 백정들과 양반들이 함께 어우러서 예배를 드리고 또 식사도 같이 하는 놀라운 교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 사도행전 오늘 본문 당시에 그 존재했던 그 문화적인 갈등, 그 인종적인 갈등은 아마도 500년 조선 역사보다 더 그 양반과 백정의 장벽보다도 더 두꺼운 장벽이었을 겁니다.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밥도 같이 먹지 않습니다. 이방인 지역에 발을 밟는 거, 땅에 발을 밟는 거, 그 땅에서 발에 먼지가 묻는 것조차 불결하게 여겨서 그 지역을 나올 때는 발에 먼지도 다 떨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역으로 인해서 그 견고했던 담이 허물어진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교회에서 드디어 한 몸이 된 겁니다. 그게 에베소서 2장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놀라운 교회의 비밀입니다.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된 겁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아주 과도기적인 책입니다. 구약에서 이제 신약으로 이제 넘어가는 그런 과도기 단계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놀라운 진리를 그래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어떻게 펼쳐나가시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하신 그 예수님의 역사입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과 이방인과 땅끝까지 모든 죄인들이 한 성령으로 침례받고 그리스도인 몸인 교회로 하나로 연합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교회의 역사, 그리스도의 몸인 역사가 펼쳐지는 것이 바로 이 사도행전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아시겠지만 에디오피아 내시나 빌립에 의해서 사마리아인들이 이제 회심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초대교회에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하나님의 시간이 도래합니다. 이제 교회 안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되는 시간이 이제 곧 펼쳐지게 될 겁니다. 바로 그 기념비적인 역사로 기록된 첫 번째 그 이방인의 회심 기록이 바로 사도행전 오늘 10장입니다. 바로 로마의 군인이었던 이방인 고넬료의 구원입니다. 이 기념비적인 정말 이 회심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기념비적인 만남을 준비하시는데 바로 사도 베드로를 증인으로 또 사도 베드로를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할 설교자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1절부터 16절까지 하나님께서 이 역사적인 순간을 위해서 이 고넬료와 베드로를 각각 어떻게 주권적으로 준비시키시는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은 이제 내일 본문으로 이어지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먼저 준비시키십니다. 먼저 1절부터 8절까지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준비시키십니다. 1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가이사랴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자, 가이사랴는 이제 욥바에서 북으로 50km 떨어진 이제 유대 지역입니다. 그 당시 로마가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유대 지역에 주둔할 로마 군인들이 필요했습니다. 로마 큰 부대 단위인 이제 레기온이 한 6,000명 정도인데, 자, 백부장은 그 중에서 100명 군인들을 담당하는 통솔하는 지휘관입니다. 그래서 리더십이 아주 강한 사람이고 유능한 장군입니다. 언제든지 믿을 수 있고 언제든지 전투에 나갈 수 있는 아주 강인한 로마의 장군이 바로 이 고넬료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백그라운드 뒤에 진짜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2절에 말씀하고 있죠. 2절을 보시면, 자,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이방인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정말 우상신을 숭배하는 이방인이 있었고, 자, 여기서 또 이방인에 대한 다른 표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던 이방인들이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우상 숭배나 어떤 종교적인 거짓의 환멸을 느끼고, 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그래서 섬기는 이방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완전히 유대교로 개종하지는 않습니다. 할례를 받거나 완전히 유대교로 개종하지는 않고 회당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기도 하고, 하지만 유대교로 완전히 개종하지 않은, 할례 받지 않은 그런 이방인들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들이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전히 유대교로 개종한, 할례까지 받고 유대교의 모든 의식적인 것 규례들을 절차를 따르는 그런 완전히 개종한 이방인들. 자, 이제 고넬료는 여기서 두 번째 그룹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만 완전히 유대교로 개종하지는 않은, 하나님을 경외하던, 이스라엘 하나님을 섬기던, 자신이 받은 그 계시만큼 하나님을 섬기던 그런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아직 구원을 받지는 않았어요. 나중에 사도행전 11장 14절을 보시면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아직 구원을 받지는 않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그치만 하나님을 경외하던 자, 하나님을 찾던 사람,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만큼 하나님께 나아가고 기도하던 사람, 모든 집안을 그렇게 인도한 군인이 바로 이방인 고넬료였습니다. 이 고넬료를 하나님께서 택하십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연합의 교회의 모습을 나타낼 대표 주자로 하나님께서 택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했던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십니다. 자, 3절과 4절을 다시 보시면, 자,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자, 그렇게 용맹하고 유능하고 무서울 것 없을 것 같은 로마의 장군이었지만 천사의 임재, 하나님의 사자의 임재는 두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천사를 마주한 모든 성경 인물들의 공통된 반응이 바로 두려움입니다. 바로 이러죠. 주여 무슨 일이니까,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여러분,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기억하셨다. 너의 기도와 구제를 기억하셨다. 천사가 얘기하죠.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자, 놀라운 천사의 이 명령을 들은 이 고넬료는 질문하지 않습니다. 천사에게 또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놀라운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즉각적으로 순종하죠. 7절과 8절을 보시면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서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냅니다. 욥바로 보낸다는 것은 베드로를 찾기 위해서 보냈던 거죠.
여러분, 이 지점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의문이 생길 수 있는 게 하나님께서는 고넬료에게 전부 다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직접 고넬료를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천사를 통해서 구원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내가 너를 기억하고 있었다. 너의 구제와 기도가 상달되었다. 너는 나를 경외하던 자다. 하지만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하다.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죄 사함을 받으리라. 이제 구원받았다. 이렇게 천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도 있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고넬료의 구원을 지체하십니다. 바로 구원하지 않으시고 복음을 바로 전하지 않으시고 베드로를 불러오라고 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clears throat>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이방인 고넬료의 구원에 바로 베드로를 사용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메신저로 베드로를 들어 쓰시기 위함입니다. 교회 안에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하나됨의 역사를 증언할 사람으로 베드로를 들어 쓰시기 위함입니다. 베드로에게 또 순종의 걸음을 걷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순종의 그 축복의 열매를 부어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방인의 집에, 그것도 군인 백부장의 집에 유대인이 들어간다는 것은 베드로에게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고 무서운 일이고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기록을 여러분 우리가 읽으면 알겠지만 베드로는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 나의 증인이 되라는 그런 말씀에 베드로가 순종하게 됩니다. 그 베드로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그 놀라운 유대인과 이방인의 하나됨의 그 놀라운 교회의 진리가 밝히 드러나게 됩니다. 자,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타나셔서 고넬료를 준비시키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베드로를 준비시키십니다. 자, 9절부터 16절까지. 자, 이 기념비적인 이 둘의 조우의 순간을 위해서 이제 베드로가 하나님으로부터 준비가 되는데요. 자, 9절부터 보겠습니다. 9절 보시면, 자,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때, 자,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자, 욥바에 있는 베드로는, 자, 6시는 정오입니다. 우리 시간으로 딱 정오 12시인데요. 자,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자, 그 시간에 10절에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 황홀한 중에 이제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자, 음식 준비가 지금 지체가 되고 있어서 배가 고플 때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인해서 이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자, 이게 어떤 환상이냐면, 자, 11절에 보시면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자, 그 큰 보자기 안에 뭐가 있죠? 12절 보시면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자, 이 뒷구절을 보시면 이 큰 보자기 안에 정한 짐승들, 부정한 짐승들, 온갖 짐승들이 다 섞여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음식에 관한 규례를 분명히 레위기에서 명령하셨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정한 짐승 또 부정한 짐승에 대한 규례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부정한 짐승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고 그것을 가까이 해서도 안 됩니다. 그 규례를 주셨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이방 나라로부터, 이방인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자, 레위기 11장 25절에서 26절을 보시면, 자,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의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또 내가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 당시에도 오늘날에도 여전히 여러분 교제는 우리가 밥 먹을 때 많이 교제하죠. 그 당시에도 만약에 이런 부정한 짐승, 정한 짐승에 대한 규례가 없었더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들과 같이 먹으면서 교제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위험한 것은 그들이 이방인들의 풍습을 따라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하나님께서 우려하셨던 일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정한 짐승을 먹지 말라, 이방인들과의 교제를 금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 사이에 거하셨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백성이었기 때문에. 자, 근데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명령하시냐면 오늘 보면 13절을 보시면 그 정한 짐승, 부정한 짐승이 있는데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먹어라. 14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지금까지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먹지 아니하였습니다. 평생 나는 그런 것들을 먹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절대적으로 이스라엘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았어요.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살았습니다. 부정한 짐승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먹지도 않았습니다. 어떻게 제가 그럴 수가 있습니까? 자, 그때 두 번째 소리가 하늘에서 나타나는데 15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그 그릇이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자, 여기서 놀라운 선포가 이어지는 겁니다. 자, 구약에서 이제 신약으로 교회 시대로 넘어가는 이 과도기적인 이 초대교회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자, 구약에 있었던 모든 음식에 대한 규례들 이제 끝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방인과 유대인을 하나로 연합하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부정한 음식은 이방인을 상징하는 겁니다. 정한 음식은 유대인을 상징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음식의 규례는, 구약에서 음식의 규례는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별하기 위해 주어졌다면, 자, 이제는 교회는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연합하기 위해 세워지게 될 겁니다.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같이 먹는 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같이 주의 만찬을 나누게 될 겁니다. 애찬을 함께 나누게 될 겁니다. 이제는 아무도 음식으로, 음식 규례로 정죄할 수 없습니다. 골로새서 2장 16절 말씀, 여러분 아시는 말씀이죠. 이제부터 먹고 마시는 것이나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그 구약의 모든 규례들, 그런 음식의 예법들, 절기들 모든 것이 다 성취됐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우리가 먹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서 나오는 모든 죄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베드로가 속되게 여기지 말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이제 음식 규례 끝난 겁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될 시간이 이제 도래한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방인과 유대인의 연합을 위해서, 이방인과 유대인들의 하나됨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교회의 진리를 위해서 고넬료와 베드로를 이렇게 준비시키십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본문에 보시면 베드로와 고넬료가 그 역사적인 만남을 함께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시는 큰 그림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이 초대교회 이 순간에, 이제 교회 하나님의 복음이 이제 땅끝까지 전해져 가는 이 순간에, 정말 교회 안에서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하나 되는 순간에, 자, 이방인의 그 회심의 기록이 이제 이 고넬료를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큰 그림이지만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은 이 이야기는 또한 한 사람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고넬료라는 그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은 이 한 사람에게, 이 한 죄인에게, 이방인이었던 죄인이었던 로마 군인이었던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이 고넬료를 구하시려고 하늘에서 내려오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으로 이제 곧 고넬료에게 다가오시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러분 죄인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이 일에, 그 정말 놀라운 일에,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그 일에 우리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십니다. 교회를 사용하십니다. 베드로와 같이 순종할 일꾼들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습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또 우리 새삼침례교회가 정말 주님의 귀한 일꾼 또 영혼을 구원하는 이 놀라운 일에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면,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언제나 구원할 영혼을 우리 마음 가운데 부담을 주시면 우리가 언제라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 주신 마음에 순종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8장 9절에서 11절 말씀에 고린도에 있었던 바울에게 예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8장 9절을 보시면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그래서 바울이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그 타락했던 고린도 도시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내 백성이 많다. 잃어버린 양들, 내 양들이 여기 많다. 네가 가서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라. 여러분, 이 갈매동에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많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많습니다. 잃어버린 양들이 있습니다. 우리와 영원히 천국을 함께 누릴 잃어버릴 양들이 이 갈매동 지역에 있습니다. 그 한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헤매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일에 저 여러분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들을 준비시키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정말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교회가 확장되는 역사에, 아직도 교회는 확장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교회는 땅끝까지 확장되고 있어요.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일에, 구원 역사에 또 교회가 확장되는 일에 우리가 정말 주님께 준비되어지기를 원하고, 정말 주님께 담대한 그런 신실한 일꾼이 되어서 순종하는 일꾼이 되어서 많은 영혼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저 여러분들 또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